슈팅 게임을 마무리하려고 작업하다가 어, 오류가 나서 그걸 고치게 되었어요. 이 오류가 에디터에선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build를 꼭 해봐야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WebGL 버전 build고요. 화면에 보시면 이 에러 메시지는 null function이 어떻게 됐다고 나오고 있거든요. 제가 뭔가 수정 중에 잘못된 건 맞는데 에러 메시지만 봐선 어딘지 알 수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유아이에서 난다는 건 알아냈어요. 그래서 유아이를 통째로 갈았습니다. 에러 나기 전에 사용했던 건 모던 유아이 팩이라고 어, 유니티 Asset Store에서 파는 거예요. 그걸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제 오류가 나니까 방법이 없어서 기본 유아이에 이 유아이의 resource만 땡겨서 사용하도록 했습니다. 구버전 유아이랑 비교하려고 찍어본 스샷이고요. 왼쪽이 구버전입니다. Slide bar 보시면 유니티에서 기본으로 주는 그 slide bar가 들어가 있죠. 버튼을 누르면 이제 출렁거리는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어, 제가 만든 건 그게 없어요. 그냥 단순한 버튼입니다. 레벨업 유아이도 키보드로 조작할 수 있도록 고쳤거든요. 어, 좌우로 누르면 옵션을 바꿀 수 있고요. 밑에 select 버튼이 좀 문제인데 밑으로 화살표를 누르고 뭔가 누르면 될 것 같이 생겼지만 그렇게는 안 되고요. 발사 버튼을 꾹 누르고 있어야 넘어갑니다. 지금 화살표 그림 같은 게 나왔다가 사라진 거 보이시죠? 이게 발사 버튼을 떼면 사라지는 거예요. 화면 상단에 난이도가 올라갔다는 표시가 한글로 나옵니다. 확대해서 보니까 글씨가 좀 흐리네요. 이 영상을 찍다가 짜잘한 버그들을 또 발견했어요. 그건 따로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. 레벨업 유아이의 select 버튼은 어, 사용 방법이 좀 이상한데 유저들이 알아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간단하게 기능만 구현하려고 했더니 사용하기가 어려워졌네요. 어, 그 다음 이야기는 퀀트 이야기인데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퀀트에 대해서 언급만 하고 이제 넘어갔었는데 여기 이런 사이트가 있습니다. Allocate Smartly라는 사이트고요. 유료도 있는데 무료로도 볼 수 있어요. 여기 가시면 브이에이에이라는 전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전략이 대단한 것은 어, 구성 자산이 백 퍼센트 현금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된 지가 한참 됐거든요. 원래 이 전략을 따랐으면 계속 현금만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 건데 지금 상황이랑 굉장히 잘 맞죠. 아래쪽에 가시면 예상 수익이 나오는데요. 이 전략을 천구백칠십 년부터 계속 사용했다면 얻을 수 있는 이득에 대한 차트입니다. 만 달러, 그러니까 천만 원 정도로 시작했을 때 오십 년간 돌리면 원금이 불어나서 사백사십이억이 된다는 결론에 이릅니다. 투자금과 수익금을 전부 빼지 말고 이 전략에 올인해야지 나올 수 있는 결론이고요. 여기 보시면 맨 마지막에 이 차트가 꺾이거든요. 여기 차이를 보니까 삼십억이 마이너스가 됐네요. 이 전략은 이천십이 년 정도에 만들어졌고요. 그래서 어, 최근 상황이랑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한데 다른 데도 이만큼 떨어지거든요. 여러 번 있죠. 화면에 보이는 것만요. 견디기 정말 힘든 전략 같아요. 돈 벌기 광고 영상 같지만 그런 건 아니고요. 제가 해보겠다는 겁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